TV조선 측의 한 스태프가 공연장 근처에서 김용빈의 지갑을 주웠다가 믿기 어려운 비밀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평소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칠터키리라 멤버들 간이 숨겨진 관계와 충격적인 사연들이 지갑 속영수증, 메모, 그리고 미처 지우지 못한 메시지 대화 내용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폭발했고, 과연 이것이 사실일까? 김용빈은 왜 이 지갑을 잃어버렸을까? 라는 의문이 연이어 제기되고 있습니다. 첫째, 지갑 속영수증 중에는 칠터끼리라 멤버들이 함께 식사했던 한식당, 양식당, 그리고 고급 와인바의 내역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김용빈이 결제한 것으로 보이는 고가의 디너 코스 영수증에는 멤버 A와 B라는 이니셜이 함께 적혀 있었고, 그 비용을 둘이 반반씩 나눠냈다는 흔적까지 남아있었습니다. 이는 그동안 방송에서 아무런 언급이 없었던 두 사람 사이의 친분을 짐작하게 하는 단서로, 들 사이에서는 방송용 우정이 아니라 진짜 돈독한 사이였나 보다 라는 반응이 돌았습니다. 둘째, 지갑 안쪽 포켓에서 발견된 작은 메모에는 오늘 밤 열한 시 비밀의 장소에서 단독 미팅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 메모 아래에는 칠터끼리라 멤버 C의 사인으로 추정되는 친필이 남아있었고, 해당 미팅이 과연 어떤 내용의 자리였는지에 대해 다양한 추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혹시 새 앨범 녹음이나 비밀 프로젝트 회의가 아니었을까, 무언가 협상이나 스케줄 조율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다라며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셋째, 더욱 충격적인 것은 지갑 안쪽에 끼워져 있던 스마트폰 화면 캡처 사진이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멤버 D와 E가 나눈 것으로 보이는 문자 대화가 담겨 있었는데, 두 사람은 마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서로를 다독이며 이 일은 우리만 알아야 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팬 커뮤니티는 이게 바로 진짜 탑칠의 비밀 유대인가, 어떤 파트너십이나 계획이 숨어있는 것일까? 라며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갑을 준 스태프는 이 모든 증거를 TV조선 제작진에게 인도했으며, 제작진은 현재 해당 자료를 면밀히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작진 측은 김용빈과 칠터키리라 멤버들의 사생활을 존중하며 사실 여부를 확인한 뒤 시청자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미 에스엔에스와 팬카페 곳곳에는 무수히 많은 캡처 화면과 복사본이 공유되면서 진위 여부를 떠나 팬들의 의심과 호기심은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연히 발견된 지갑 하나가 불러온 파장은 단순한 소문을 넘어 칠터끼리라 멤버들 간의 비밀스러운 관계와 그 배경에 대한 거대한 이야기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팬 커뮤니티의 뜨거운 반응 속에서 과연 진실은 무엇일지, TV조선이 언제쯤 이 충격적인 비밀을 공식적으로 공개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김용빈의 지갑에서 쏟아져 나온 단서는 단순한 분실물이 아닌 칠터끼리라 멤버들 간이 숨겨진 교류와 비밀 프로젝트의 실마리를 제공했습니다. 우선 지갑 속에 들어있던 고급 레스토랑 영수증 내역을 살펴보면 유월 십이일자로 찍힌 라플레르 코스 결제 영수증이 눈에 띕니다. 해당 영수증에는 결제 금액 사십오만 원이 선명히 찍혀있고 결제자 이름 옆에는 케이와이비라는 이니셜과 함께 A, B 반반이라는 메모가 적혀 있었습니다. 팬들은 케이와이비는 확실히 김용빈이라며 A와 B는 과연 누구일까? 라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방송에서 전혀 드러나지 않았던 멤버 A와 B의 친밀한 식사 자리였기에 팬 커뮤니티에서는 방송용 스케줄이 아니라 정말 개인적인 친분인 듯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다음으로 지갑 안쪽 카드 슬롯에서 발견된 작은 접힌 메모 한 장이 더욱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메모에는 유월 십오일 오후 열한 시 강남역 십일 번 출구 앞 단독 미팅 내용 비공개라고 적혀 있었고 그 아래에는 멤버 C의 이름으로 추정되는 친필 이니셜 씨제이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 메모만으로도 팬들은 무언가 중요한 협의가 진행 중임을 직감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새 앨범 작업과 관련된 비밀 회의를 예상하는 반면 칠터끼리라 프로젝트의 확장 버전이나 팬미팅 기획 논의일 것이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아직 아무도 그 미팅의 실체를 알 수 없기에 팬들의 호기심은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증거는 바로 스마트폰 화면 캡처 사진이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멤버 D와 E가 나눈 메시지 대화가 담겨 있었는데 두 사람은 서로를 전략 파트너라고 칭하며 이 계획은 우리 둘만 알아야 한다. 사생활 보호를 위해 절대 외부 유출 금지 같은 내용을 교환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D 이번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다음 달부터는 단독 예능까지 확정이야라는 메시지가 포함되어 있어 팬 커뮤니티에서는 칠터끼리라가 예능 프로그램을 기획 중인가? 단독 프로그램이 진짜로 나오는 것인가? 라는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화 내용은 지금껏 공개되지 않았던 멤버 간 전략적 협업 관계를 엿볼 수 있게 해주는 결정적 단서로 이미 수많은 팬들이 이 캡처 화면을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 퍼뜨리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지갑 안에 끼워져 있던 콘서트 티켓 모음이었습니다. 말부터 유월 중순까지 이어진 전국 투어 일정 중 김용빈 혼자 공연한 티켓뿐 아니라 칠터끼리라 멤버 C, D, E의 이름이 적힌 공연 티켓도 함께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이들이 개인 일정이 아닌 일종의 공동 무대나 special setlist를 준비 중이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유월 이십일자 티켓에는 브이아이피 라운지 동반 입장이라는 문구가 있어 단순 관람이 아닌 무대 뒤 특별 이벤트를 함께 기획 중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팬들은 이게 바로 숨겨진 비밀 무대의 정체인가?
라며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갑 속 한 구석에서는 작은 유에스비 메모리가 발견되었습니다. 메모리 케이스에는 칠 터키리라 Secrets라는 영문 라벨이 붙어 있었고 내부에는 여러 개의 폴더가 정리된 채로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폴더 이름만 읽어봐도 Behind Scene, New Single, Collab Project 등이 포함되어 있었고 파일명까지 Collab with a Unreleased Track 등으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의 발견이 아니라 아주 오랫동안 비밀리에 준비해온 프로젝트가 실존함을 명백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처럼 우연히 발견된 지갑 하나가 폭발적인 파장을 일으키자 TV조선 제작진은 즉각 회의를 소집해 사실관계를 확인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작진 측은 김용빈 씨 지갑에서 발견된 물건에 대해 현재 아티스트 매니지먼트 팀과 협의 중이며 사생활 보호 원칙에 따라 공식 입장을 정리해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제작진이 일부러 진실을 은폐하려 한다는 음모론까지 퍼지고 있어 진위 공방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팬들의 반응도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 모든 게 해프닝일 뿐 곧 정식 입장을 통해 해명될 것이라며 진정될 것을 요청하는 반면 또 다른 팬들은 이쯤 되면 김용빈의 재출발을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가 맞다며 적극적인 지지와 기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샵 칠터키리라 비밀 프로젝트 샵 김용빈 지갑 사건 샵 TV조선 충격 확인 등이 빠르게 확산되며 이번 사건이 단순 루머를 넘어 문화계 전반의 커다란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칠 터키리라 멤버들 간 숨겨진 협업과 전략, 그리고 향후 발표될 콘텐츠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과연 TV조선이 언제 어떤 형식으로 이 비밀을 공식적으로 공개할지, 진실이 밝혀졌을 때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아직 실체가 드러나지 않은 여러 단서들이 남아있는 만큼 앞으로 추가로 공개될 자료와 제작진의 공식 발표에 따라 이 사건의 전모는 더욱 흥미진진하게 전개될 것입니다.